할렐루야. 칠월 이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육백십칠 장 일 절 부르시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놀라우신 주님의 크신 능력 찬양하리라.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맘과 정성 다하여 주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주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조용한 기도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랑의 주님, 이 아침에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예배 올려 드립니다.
어둡고 미끄러운 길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다짐, 거룩한 약속으로 이어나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중에 예배 받으실 때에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각 사람의 심령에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권능으로 연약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소망과 용기로 채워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육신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힘들고 버거운 인생의 남은 여정들 강건함으로 잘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이들과의 관계에서 평화 이루게 도와주시고 모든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성화의 은총, 거룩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사랑함으로 섬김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백구십팔 쪽, 백구십구 쪽에 걸쳐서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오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과도 손하트로 밝은 표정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골고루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큰 피해 입은 지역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조금 아까 찬송가 부르는데 문자가 왔네요. 오늘 오후, 오늘 오전 일곱 시로 호우경보, 우리 지역에도 경보가 발령이 됐다고 합니다. 어려운 때에 여러 가지 힘든 일들 이어지겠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잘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처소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칠 장에 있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처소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본문에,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장막으로부터 시작이 되죠. 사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아멘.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지날 때에 그들의 힘들고 어려운 그 광야의 여정에 하나님은 증거의 장막, 거룩한 장막이라고 해서 우리는 성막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성막을 짓게 하심으로 거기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 성막으로부터 구름기둥, 불기둥이 하늘로 솟구쳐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걸어가는 동안 구름기둥 따라가고 불기둥 바라보며 소망을 잃지 않았던 것이죠. 성막은 광야에서 이 방황하고 나그네로 걸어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의 땅을 바라보도록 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장소였습니다. 이 성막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는 솔로몬이 지은 성전으로 발전하게 되고요. 이것이 이 시대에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의 삶으로 이 개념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변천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 성전, 교회, 성도입니다. 어, 성막, 성전, 교회, 성도는 다 하나님 임재의 증거가 드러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증거가 우리의 삶에서는 어떻게 고백이 되어야 되느냐? 순종함으로 고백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 이후에 말씀에 일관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먼저 장막, 성막은 어떤 순종의 결과물인가요? 여기 사십사 절 말씀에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이렇게 중간에 되어 있는데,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셔서 모세는 하나님이 하라고 한 대로, 하나님이 보여준 양식대로 순종하며 성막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 성막의 완성을 서술하는 부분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성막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표현이 무려 열여덟 번 반복이 됩니다. 자, 모세의 순종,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대로 성막이라고 하는 그 새로운 하나님 임재의 상징을 창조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라고 보여주셨기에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과정을 철저한 순종으로 했더니 성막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 소망을 드러내는 거룩한 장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곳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순종하는 곳에 하나님은 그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이 광야를 방황하는 나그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을 향해 정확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걸어갈 수 있는 순례자의 걸음으로 바꾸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순종의 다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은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는 거예요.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내 마음 내 뜻대로 방황하던 우리들의 걸음을 약속의 땅을 향한 순례자의 걸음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성막이 이제 가나안 정착 시대 이후에는 성전이 되는데, 자, 성전의 이 건축 과정에 관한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육, 사십칠 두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아멘. 어, 다윗은 성전을 짓고자 했으나 다윗에게는 성전 건축의 사명이 허락되질 않았습니다. 그 다음 그 아들 때에 가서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 되었던 성막은 약속의 땅에서 정착하여 살아갈 때에 역시 하나님의 임재 장소도 정착된 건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성전의 건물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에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아멘. 오십삼 절에도 보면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오십삼 절 같은 것도 일종의 기적이죠. 그죠? 천사가 전한 말씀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우리가 가만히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 어느 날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뭐 보통 성화나 영화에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등에 날개 붙어 있더라고요. 날개를 퍼떡퍼떡퍼떡 하면서 우리에게 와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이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전해주시면 우리는 딱 순종할 것 같지 않습니까? 나 같으면. 그런데 안 그랬다는 거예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자, 성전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예루살렘 시온산에 높이 솟아 있었지만, 그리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었지만, 성전은 성전일 뿐 온 백성이 천사가 전한 율법, 선지자들이 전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구약 성경 전체를 일관하고 있는, 신학적으로는 이것을 이제 신명기 역사관이라고 하는데, 그들은 성전을 끼고 살았지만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전과 함께 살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담지 못했다는 거예요. 성전과 함께 살았지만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과 함께 하면서도 그들은 거룩하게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성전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교회를 중심으로 이어지는 것인데, 우리가 순종할 때에 우리는 사랑하게 되고 순종할 때에 성화의 은총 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든 순종이든 사랑이든 섬김이든 우리가 그것은 우리의 결단으로 가능한 줄로 아는데, 근데 결단만 가지고 가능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믿음이든 순종이든 사랑이든 섬김이든 그것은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 어떤 거룩한 능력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믿음이든 순종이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순종하고자 하오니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 불순종의 아주 깊은 이 죄악의 뿌리를 가진 우리들 성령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진실할 능력 구해야 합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 믿음의 은사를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셔서 거룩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도의 삶 또한 성령의 임재의 증거 장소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말씀을 보겠는데요. 죽기까지 순종한 스데반의 간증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 오십오 절, 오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자, 우리의 인생에도 하늘의 문 열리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다윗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내가 너 앞에 열린 문의 은혜를 주겠다. 열린 문의 은총은 어떤 사람에게 열리는 것인가요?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열린 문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문들이 좀 열리면 좋겠습니다. 행복의 문이 열리면 좋겠고, 또 우리가 늘 기도하는 거지만 우리 청년들에게 취업의 문, 자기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심어주신 그 소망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뭐 진학의 문, 이런 것들이 좀 활짝활짝 열렸으면 좋겠어요. 좀 때가 되면 결혼의 문도 활짝활짝 좀 열려가지고 아이들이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짝지어 살았으면 참 좋겠어요. 자, 문이 열려야겠는데 문은 어떨 때에 열리는 것이냐? 순종할 때에 열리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죽기까지 순종한 스데반에게 하늘을 열어주셨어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였더니 하늘 열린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은 돌을 던지면서도 그거 보지 못하는 거예요. 돌 던질 힘은 옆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는데 하늘이 열리는 은혜는 스데반이 누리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스데반과 같이 인생을 향해 하나님께서 하늘문 열어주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열린 하늘문도 순종하는 사람이나 볼 수 있는 거지, 불순종하는 사람, 그저 미워하고 돌 던지고 탄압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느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이십삼 절에 보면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마음 부드럽게 되는 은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금년에 우리가 부르는 결단의 찬송, 파송의 찬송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굳은 마음 녹이고 사랑 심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굳어진 부분이 있다면, 이 완악한 것, 마음이 굳은 것은 이건 우상숭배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 그 죄악의 길을 걸어갈 것이 아니죠. 마음 부드럽게 되어서 하나님 뜻에도 이웃의 요청에도 순종할 수 있을 때에 우리의 인생을 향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하늘문 활짝 열어 축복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김수영 집사님 가정에서 일천 번째 봉헌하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각 사람의 심령이 성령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연약함과 죄악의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 작은 행실까지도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성령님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도록 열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들 거룩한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더 확실한 믿음으로, 더 확실한 순종으로, 더 뜨거운 사랑으로, 더 낮아진 섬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취업의 문도 열어주시고 건강의 문도 열어주시고 기도할 때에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늘 소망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굳어진 우리 마음 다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고 그저 사랑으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봉헌하는 손길에 담긴 간절한 소망 주님 다 아시죠? 생각하는 것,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허락하신